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삼삼삼 임홍삼 유튜브 채널 방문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캐릭터는 청룡진 유니크 캐릭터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청룡진 유니크 세트. 세트 효과로는 이제 범킷 투를 주고요. 그 다음 스카우터랑 즉시 리스폰 기능을 줍니다. 네, 그리고 이거 그냥 청룡진은 이제 그 키트만 주는데 이제 유니크는 이제 스카우터랑 즉시 리스폰을 준다는 거. 예, 보시면 이제 경험치 오십 퍼센트 제공, 그 다음에 나를 죽인 적의 에이치피 확인, 그 다음에 피아 식별 강화, 감정표현 세, 감정표현 두 개, 그 다음 타격 효과, 이거 파란 피가 뜨는 캐릭터죠. 예, 발자국 사운드, 볼륨 조절 등이 있습니다. 그럼 바로 보도록 하시죠. Let's go.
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
예, 이 캐릭터는 파란 피가 뜨는 캐릭터예요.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
자, 예, 지금 보시는 게 이제 청룡진 유니크 블루입니다. 외형 먼저 보도록 하죠.
더 쓸어주지.
네, 구두를 신고 있고,
더 쓸어주지.
예,
더 쓸어주지.
블랙블랙하죠?
어디 보자. 어디 보자. 더 쓸어주지. 더 쓸어주지. 더 쓸어주지. 더 쓸어주지.
외형은 깔끔한 편이에요.
더 쓸어주지. 더 쓸어주지. 어디 보자. 더 쓸어주지. 더 쓸어주지. 어디 보자.
네, 이제 용무늬 등에,
더 쓸어주지. 더 쓸어주지. 어디 보자. 더 쓸어주지. 더 쓸어주지. 더 쓸어주지.
네, 네, 외형 이 정도만 보고요. 그 다음 점프 사운드 들어보도록 할게요. 점프 사운드,
청룡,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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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룡, 핫, 핫, 청룡,
흑이랑 청룡. 그 다음 낙하 사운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낙하 사운드.
핫, 청룡, 핫, 청룡.
으랑 어랑 뭐 대충 두 가지. 그 다음 투척 사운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척 사운드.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청룡의 힘을 보여주지! 청룡의 힘을 보여주지!
네, 그 다음 영어.
Fire in the hole! Fire in the hole! Fire in the hole!
예, 그 다음에 레드 손 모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드 손 모양. 네, 칼 들었을 때 권총. 그 다음 이제 엠포를 들었을 때 약간 매트한 느낌의 빨간 팔찌를 차고 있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다 검은색이죠. 윈체, 파마스, 사이가, 에이케이, 크리스, 나구사, 시그, 마크. 예, 보시면 이제 손에 이렇게 문양이 있죠. 다음 크리스 스텔라도 한번 볼까요? 예, 이런 느낌. 예. 예, 그 다음 킬 사운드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킬 사운드는 이제 팔 킬이랑 일 킬. 예, 크리스로 한번 죽여보겠습니다. 예, 팔 킬 먼저.
First kill! Double kill! 내가 multi kill! Ultra kill! Brain kill! Unbelievable! 가스렌! 내가 졌지만 졌지만 청룡의 힘으로 널
그 다음 일 킬.
Headshot! 내가 당하다니 이럴 수가. Headshot! 나는 다시 돌아온다. Headshot! 네놈 얼굴 똑똑히 기억하겠어. Headshot! 잠깐 방심했을 뿐인데. Headshot! 네놈 얼굴 똑똑히 기억하겠어. Headshot! 청룡의 힘으로 널. Headshot! 나 청룡인데.
네, 이 정도 듣고요. 그 다음 이제 감정표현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정표현 두 가지. 일 번,
까불지 말라고.
이 번.
Wow. Nice.
네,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까불지 말라고.
이 번.
Wow. Nice.
예, 잘 봤고요. 이제 반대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이상한 건 없죠, 캐릭터가?
적을 제압하고 목표물을
기름기를 쫙 뺐다고 해야 되나? 아이고, 되게 간단해요. 캐릭터가 심플하고. 그리고 스카우터 주고, 즉시 리스폰 주고, 그 다음 키트을 주고, 예, 아주 깔끔해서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이제 청룡 진 유니크 블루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레드죠, 레드. 레드를 볼게요.
어디 보자.
레드도 근데 딱 외형이 거의 블랙 색상이라 큰 차이는 없어요. 대신에 이제 여기 옷의 테두리라든지 뭐 이런 데가 살짝 빨갛죠. 자꾸 보면 좀 정감이 가요, 캐릭터가. <laughs>
쓸어주지.
처음에는 좀 난민 같은 느낌이라
더 쓸어주지.
살짝 별로였는데
더 쓸어주지.
자주 보면 또 괜찮은 것 같아요.
더 쓸어주지. 어디 보자.
아, 이 캐릭터 원래 댓글 요청이 있었는데 캐릭터가 없어서 못하고 있다가 이번에 하나 사가지고 이렇게 리뷰하게 되었습니다.
더 쓸어주지. 어디 보자. 더 쓸어주지. 더 쓸어주지.
예, 외형 이 정도만 보고요.
어디 보자.
점프 사운드 들어볼게요. 점프 사운드.
청룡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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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룡.
아, 청룡 한번 들으려고 했는데 흩, 흩 엄청 하네. <laughs> 그 다음에 투척 사운드는 한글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글만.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청룡의 힘을 보여주지!
예, 이렇게 세 가지죠. 네, 그 다음 당연히 스프레이기는 없고요. 어, 그리고 이제 블루 손 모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 손 모양. 예, 엠포를 들었을 때 보시면 음, 전체적으로 검은색인데 이제 팔찌가 좀 뭐랄까요? 이게 보라색? 뭐 그런 느낌이죠. 윈체, 파마스, 사이가, 에이케이, 크리스, 나구사, 크리스 소음기, 시그 소음기, 마크 소음기. 네, 잘 봤고요.
그 다음에 네, 바로 감정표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정표현 두 가지. 일 번,
까불지 말라고.
이 번.
Wow. <laughs> 음, nice.
네, 바로 라디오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디오.
다들 빨리 서둘러. 늦으면 곤란해. 엄호만 해줘. 나머진 내가 다 알아서 처리할 테니까. 지금은 위험해. 잠깐 후퇴해보자. 적과 교전 중입니다. 빠른 지원을 부탁해요. 잠시만 위치를 지켜요. 내 뒤에 딱 붙어서 따라오세요. A 지역이에요. B로 빨리. 시간이 없어. 적을 발견했어요. 감히 나를 공격하다니. 타겟을 제거했습니다. 안전을 확보했습니다. 그래. 성령의 기운으로 돌진! 아, 싫어. 나는 빼줘. 와, 진짜 최고네요. 난 무사히 도착했어. 다들 조심히 오라고. 빨리 목표 지점 지켜요. 왜 내 앞길을 막고 있는 거지? 어? 미안해요. 다들 조용히 좀 하지 그래. 협조해줘서 고마워요. 감히 나를 짜증나게 하다니. 각오하는 게 좋을 거다.
영어.
Go go! Covering fire. Fall back. I need backup. Hold position. Follow me. A site. B site. Enemy spotted. Taking fire. Help! Enemy down. Area clear. Roger that. Okay, let's move out. Negative. Nice shot. Bomb site entry. Guard the bomb site. Go away. I'm so sorry. Shut up. Thank you so much. I hate it.
네, 그 다음에 이제 킷 어떻게 생겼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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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킷. 카버, 네이버 쿠폰. 아, 이게 아니지.
All soldiers assume an urgent defensive position and defend our units.
천사, 방 만들기. 예, 또 간만에 해가지고 헷갈리네요. 정, 쉬움. 킷.
Destroy all targets and return safely to the base.
예. 예, 청룡 kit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Good luck to all units.
예, 요런 느낌? 들 때 디자인. 아이고, 난리 났네.
Okay, let's move out.
오케이. 예, 설치 모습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느낌? 예, 이렇게 설치하고요. 아, 여기서 사망하면서 오늘의 리뷰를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걷지도 못해요, 얘네들. 쉬운 모드라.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삼삼삼삼 뿅.
Bomb has been defused.